안녕하세요. 오월 십팔일자 신문일기를 진행할 국제신문 권용희 기자입니다. 오늘과 주말 날씨는 이십팔 도까지 오를 정도로 한여름 날씨를 방불케 할 것 같고요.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입니다. 그럼 신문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대포 조형물, 작품인지 고철인지. 부산 비엔날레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설치한 설치미술 작품이 이제 바닷물에 녹슬고 망가졌다고 합니다. 뭐 시민들 원성도 자자하다고 그러는데 기사 한번 구체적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작품명과 해설이 없다면 녹슬고 망가진 고철인 줄 알겠어요. 예, 다대포 해수욕장을 찾은 한 시민이 푸념한 내용입니다. 뭐 작가 코넬 알루투스의 바다의 메아리를 보면서 이런 말을 했다 그러는데요. 작품의 소재인 입방치의 도색이 벗겨졌고 와이어는 끊어진 상태라고 그럽니다. 뭐 다른 나머지 작품들도 사정이 크게 다르진 않다고 합니다. 부산 비엔날레가 주최한 이천십오 바다미술제 출품작 서른네 점 가운데 네 점이 다대포 해수욕장에 영구 전시되었지만 관리가 안 돼 작품 훼손이 심각하다. 금속 재질의 소재를 사용한 작품을 해풍이 심한 야외에서 일 년 육 개월 이상 전시하면서도 땜질식 처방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그러네요. 뭐 바로 그 담당자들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하구 관계자는 우리는 해수욕장 관리만 한다. 작품 관리에는 일절 관리하지 않고 있다 라고 합니다. 이제 해수욕장에 작품이 있는데 작품은 해수욕장 쪽이 아닌가요? 부산 비엔날레 측은 소재와 전시 장소의 특성 때문에 작품이 훼손된 것으로 알고 있다. 예, 많이 훼손됐는데 빠른 시일 내에 보수를 하고 바닷가에 떨어진 쪽으로 작품 설치를 바꾸는 문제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그 다대포 해수욕장에 세계적인 예술가들의 작품을, 그것도 설치미술을 이제 함께 전시한다 그랬을 때 기대도 많았습니다. 바닷가 풍광도 바라보면서 예술작품도 바라본다는 거는 꽤 신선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걱정도 많았습니다. 이 시민들이 작품을 훼손하거나 아니면은 그 돈을 노린 업자들이 이걸 훔쳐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했었죠. 그래서 몇 번 가끔씩 그 해수욕장에 찾아가 보기도 하고 담당자들한테 그 작품 제대로 있냐고 물어보기도 했고요. 그렇지만 작품을 방치해가지고 망가뜨릴 거라고는 사실 상상을 못했습니다. 관리 주체가 둘이나 있는데요.
특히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니 참 안타깝습니다. 다음 기사 읽어보겠습니다. 부산시 전화의 의회 소녀상 조례 보류. 그 행정부시장이 이제 부산시의원한테 그 연락을 해서 소녀상 조례를 보류를 하라고 했고, 이게 뭐 받아들여졌다는 기사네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의회가 부산시 간부의 전화 한 통에 통과시키려던 조례를 상정 보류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로 인해 부산시의회가 견제와 감시 기능을 상실했다는 비난을 받고 있다. 부산시 박재민 행정부시장은 십칠 일 부산시의회 복지환경위원회 이진수 위원장에게 상임위가 열리기 전에 전화를 걸어서 특사 파견 등 여러 가지 정세를 고려해달라고 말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이진수 위원장은 부산시의 뜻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조례 통과를 보류시켰다고 하는데요. 예, 이 조례를 이제 발의했던 이제 정명희 의원 같은 경우는 지역사회와 시민사회가 위안부에 반발하고 있다는 뜻을 전하는 것이 특사에게 힘을 주려, 실어주는 것이라며 이 주장을 반박했다고 합니다. 예, 사실 뭐 협치를 해야 되잖아요. 부산시의회랑 부산시청은. 그렇기 때문에 부산시 고위 간부가 상임위원장에게 전화를 해서 조례에 대해서 의견을 피력한 것은 큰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전화를 한 상황에서 이제 조례 상정이 보류됐다고 하는 내용도 이제 까마귀 날자 이제 배가 떨어진다는 식의 의혹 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지만요. 그렇지만 공개적으로 이제 부산시의원은 이렇게 말을 했었죠. 지금 특사가 파견된 상황에서 조례 상정을 미뤘다라고 하는데 왜 이래야 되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 말을 공개적으로 해야 되고, 사실 조례를 상정하는 것 자체로 이제 일본, 일본에 파견된 특사에게 하나의 카드를 쥐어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왜 우리나라는 특히 위안부 관련해서는 피해자잖아요. 그런데 항상 저자세로 일관을 해야 되는지, 이게 당연하다고 받아들였는지 의문입니다. 지금까지 국제신문 권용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